네, 오늘은 수원화성의 정문인 장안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설명서를 펴고 요거 노란색부터 일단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자, 7번 떼세요. 7번. 이렇게 7번 떼시고요. 그 다음에 13번이랑 3번도 떼세요. 13번, 3번 떼고 이 뾰족한 부분이 위로 올라가도록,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도록 끼워주세요. 둘 다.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이거 몇 번이지? 10번이죠. 10번 준비. 10번 요거죠. 10번도 끼워주세요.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 18번, 18번은 이렇게 접어서 문을 만들어주세요. 문도 끼우고, 네. 그 다음에 34, 26, 27 준비해주세요. 34, 26, 27, 34, 26번, 27번. 자, 요 34번 장안문이라고 적힌 이름을 여기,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끼워주면 됩니다. 요렇게 쑥 들어가게, 얘도 이렇게 쑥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장안문 이름을 끼워줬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름을 위에다가 끼워줄게요. 위에다가 끼울 때 여기 틈이랑 이 틈이랑 여기 있는 틈이랑 여기 딱 맞게 들어가게 끼운 다음에 넣고, 얘도 이렇게 끼운 다음에 안으로 넣은 다음에 이렇게 다음에 여기 끼워주세요. 네, 다시 해볼까요? 다시 요거 이 두 개 틈부터 먼저 끼울게요. 이렇게 밑에서 위로 끼운 다음에 넣어주세요. 7번이랑 됐나요? 그 다음에 27번도 끼워줄게요. 이렇게 뭐가 많은 게 밑으로 가게. 얘도 밑에서 위로 끼워주세요. 이렇게 밑에서 위로 끼우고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1번 완성했습니다. 노란 거.